안녕하세요. 하프스윙과 백스윙의 전체적인 연습을 효과적으로 하고 계신가요? 유연성은 연습을 반복함에 따라 좋아지는 능력이기 때문에 대근육의 꼬임을 위해 골반과 어깨턴의 편차를 크게 하는 연습을 먼저 하시기보다는 백스윙의 top에서 등이 타겟을 볼 수 있을 때까지 턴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연습해 주세요. 내가 갖고 있는 몸의 기질에 맞추어 연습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부상이 없으세요. 오늘은 임팩트 포지션과 팔로스루, 공을 치고 나서의 동작까지 강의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몸이 임팩트 포지션으로 올 때까지 가장 많이 움직여줘야 하는 것이 팔과 클럽이라는 거거든요. 다운스윙의 시작은 힙이다, 골반이다 이런 것은 잠시 잊으시고 클럽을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그럼 여기서 임팩트 포지션에 대해 정리해 볼까요? 머리는 공보다 뒤, 왼쪽 골반이 올라가고 다리 양쪽 모두 힘. 자, 영상도 보실게요. 어때요? 홈런을 치는 순간의 모습입니다. hitting을 하는 모션 중에 골프 임팩트와 가장 가까운 이미지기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 오른발이 완전히 떨어지는 순간은 공을 치고 나서 팔로스루가 이루어질 때라는 겁니다. top에서 머리의 위치를 공의 오른쪽으로 두려고 연습하다 보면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움직이게 되고 왼쪽 어깨, 왼쪽 골반 모두 올라가는 형태로 왼쪽에 벽이 생깁니다. 그렇게 임팩트를 만들어내면 우리가 골프채를 휘두를 공간이 확보되었기에 팔로스루는 연습을 통해 점점 멀리 칠 수 있는 형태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클럽을 빠르게 휘두를 줄 아셔야 정확히 몸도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